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수중국어TV입니다. 오늘은 어느 남해의 한 해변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주제는 요일에 관련된 주제인데 영상과 내용이 좀 생뚱맞을 수 있는데요. 오늘 그 바닷가 해변의 풍경이 멋져서 오늘 주제 수업에 상관없이 그냥 영상을 먼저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요일, 몇 요일입니까? 네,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다. 라는 표현으로 주제를 좀 정해봤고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있는데요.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하시는지 오늘 저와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시죠.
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새로 나온 단어를 알아야겠죠? 새로 나온 단어 오늘 주, 요일이라는 뜻의 星期가 있습니다. 星期 일성이고요. 星期라고 있습니다. 星期 주요일, 星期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있잖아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있는데요. 그럼 월요일 어떻게 얘기할까요? 네, 숫자를 이용합니다. 星期一라고 하면 월요일, 화요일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星期二. 수요일은요? 네, 星期三. 목요일은요? 네, 星期四. 금요일은 星期五, 토요일은 星期六. 일요일은 어떻게 할까요? 일요일은 좀 다릅니다. 숫자가 들어가지는 않고요. 天, 星期天이라는 하늘 천자를 사용합니다. 혹은 星期日라는 요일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주 요일이라는 뜻의 星期가 있고요. 星期 월요일, 星期一 화요일, 星期二 수요일, 星期三 목요일, 星期四 금요일, 星期五 토요일, 星期六 일요일, 星期天 혹은 星期日라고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 요일 星期, 월요일 星期一, 화요일 星期二, 수요일 星期三, 목요일 星期四, 금요일 星期五, 토요일 星期六, 일요일 星期天 혹은 星期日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몇 요일입니까? 라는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오늘이라는 단어 생각나시나요? 今天이라는 표현입니다. 今天星期几 몇 요일, 요일 几라는 수사 지난 시간에 학습하셨죠? 그래서 今天星期几 오늘은 몇 요일입니까? 오늘은 몇 요일입니까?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라고 하면은 今天星期四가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오늘이 목요일이니? 아니야. 오늘 목요일 아니고 내일이 목요일이야. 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중국에서도 똑같은 표현을 합니다. 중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세요. 자, 오늘은 今天星期四吗? 목요일입니까? 星期四吗? 여기 많은 경성으로 뭐뭐까라는 의미를 가져서 문장 끝에 오면 의문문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목요일입니까? 今天星期四吗? 오늘은 今天 목요일이 아닙니다. 不是星期四. 여기에서 설명할 게 하나 있는데요. 여기 是 뭐뭐이다 있지 않습니까? 앞에 아니 불자 不가 붙으면 이게 뭐뭇이 아니다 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부정문을 만들 때 今天不是 오늘은 아닙니다. 星期四 목요일이 아닙니다. 라고 부정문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게 이 不라는 성조의 변화인데요. 원래 不는 사성입니다. 그렇지만 뒤에 是 뒤에 사성이 연이어 오기 때문에 不, 不是 라고 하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사성이 이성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不是 발음하기 쉽게 不是 이성으로 바뀌어서 읽을 때는 이성으로 不是라고 얘기하고 쓸 때는 不 사성으로 성조를 표기합니다. 이게 不의 성조 변화입니다. 꼭 기억하셔요. 그럼 今天不是星期四,今天不是星期四 오늘은 목요일이 아닙니다. 내일이 목요일입니다. 明天星期四. 여기 明天 앞전 시간에 학습했던 단어인데요. 내일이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은 목요일이 아닙니다. 今天不是星期四. 내일이 목요일입니다. 明天星期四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이메일이나 문서 작성을 하거나 얘기할 때 몇 월, 2020년 그다음에 7월 23일 목요일이라고 연이어서 쓰잖아요. 중국도 똑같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년, 월, 일, 요일인데요. 한번 제가 써보면 2020년 7월 23일 목요일이라고 중국도 작성을 하는데요. 그러면 년은 年이라는 뜻의 해년자 있지 않습니까? 이걸 쓰고요. 七月 월은 月라는 발음의 월, 일은 日, 서면으로 쓸 때는 日를 씁니다. 말로 할 때는, 구어체로 할 때는 号를 쓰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星期 목요일 星期四, 星期四라고 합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020년 7월 23일 목요일 어떻게 하나요? 2020年7月23日 혹은 23号星期四라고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했던 표현 제가 한번 더 읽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일 星期 월요일 星期一 화요일 星期二 수요일 星期三 목요일 星期四 금요일 星期五 토요일 星期六 일요일 星期天星期日 오늘은 몇 요일이니? 今天星期几? 오늘은 목요일이야. 今天星期四. 오늘이 목요일이 맞니? 오늘이 목요일이니? 今天星期四吗? 오늘은 목요일이 아니야. 今天不是星期四. 내일이 목요일이야. 明天星期四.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수업을 마무리해야 될 시간인데요. 오늘은 몇 요일입니까? 라는 표현을 오늘 학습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들어간 표현을 실제 중국인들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실제 약속을 하거나 어떠한 일을 얘기를 할 때 자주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때마다 중국어로 한번 상기를 시키면서 입 밖으로 소리내서 연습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본인의 문장으로 체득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남해의 한 바닷가 영상을 좀 더 찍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느끼는 그 남해의 바닷가를 보면서 느끼는 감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여러분, 大家再见. 중국어 하기 좋은 날입니다.